서진이네 멕시코 현지 방송이 지난 18일 마지막으로 모두 끝이 났습니다. 멕시코 현지 촬영은 모두 끝이 났지만 아직 이번 주 금요일 11화 마지막 서진이네 방송이 남아있는데요. 11화에서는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추가로 나올 예정입니다. 지난 10화에서는 마지막으로 팬들을 위해서 뷔가 식당 앞에서 달려라 방탄춤을 춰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팬들을 위한 뷔의 모습에 현지에서 대기하고 있던 팬들의 인증사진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할 때 많은 사람들이 뷔를 알아보는 상황이 서진이네를 보는 큰 즐거움이기도 했는데요. 사실 팬들은 서진이네 식당 밖에서 언제나 뷔를 조금이라도 보기 위해서 기다리곤 했습니다. 손님 중에서도 팬은 있었지만 밖에서도 팬들은 언제나 뷔를 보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팬들의 supporting을 알아서였을까요? 뷔는 마지막 날 팬들을 위해서 작은 팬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달려라 방탄춤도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서진이네 식당에 맞게 팬들을 위해 직접 음식을 만들어준 것인데요. 핫도그와 치킨을 만들어서 팬들에게 전달해주면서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뷔의 선물을 받은 팬들은 자신들이 받은 음식들을 직접 사진을 찍고 인증하면서 다시 한번 방탄소년단에 대한 사랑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역시 방송 중에도 팬들을 챙기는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마지막 남은 서진이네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할지 더욱 더 궁금해집니다. 다음에도 실시간 방탄소년단의 재밌는 소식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K-팝 반응이었습니다. 끝.